리가디아 공항을 출발한 비행기가 이륙 직후 새 떼와 충돌합니다. 양쪽 엔진을 모두 잃는 위급한 상황에서도 기장 설리는 침착하고 냉정한 판단으로 허드슨강 위로 비상착륙, 탑승자 백오십오 명의 삶을 모두 지켜냅니다. 영웅 대접을 받는 것도 잠시. 국가운수안전위는 컴퓨터 시뮬레이션 결과 허드슨 강이 아닌 공항으로 회항했다면 온전하게 착륙했을 것이라며 설리의 판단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사십 년간 백만 명의 승객을 태웠던 설리의 인생이 단 이백팔 초 사이의 일로 평가받게 됩니다. 그리고 설리 역시 자신의 판단에 확신할 수 없게 되며 자신이 영웅이 아니라 사기꾼일지 모른다고 의심하게 됩니다. 오늘도 친구와의 만남은 즐거웠습니다. 그렇지만 내일 출근해야 하기 때문에 못다한 이야기는 다음으로 미루고 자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억울한 마음이 들어 회사에 대한 원망을 해봅니다. 일요일 저녁이면 어김없이 월요병에 시달리고 휴가 기간 중에는 회사에서 연락이 오지 않을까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퇴근할 때는 남겨둔 일 때문에 늘 마음이 찜찜합니다. 가끔은 최선 이상의 일을 해내야 합니다. 그럴 때는 내 무엇인가를 희생해야 합니다. 시간, 자존심, 인격, 무엇이든 내놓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나는 단 한 번의 실수나 잘못으로 그간의 커리어와 관계없이 무능력한 사람이 됩니다. 불공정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받는 만큼만 일을 하라고 하지만 내가 받고 있는 것이 수고에 비해 작은 건지 큰 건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에는 나보다 적은 수고로 나보다 많은 대가를 받는 사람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많습니다. 일은 항상 내 마음의 짐입니다. 기준은 불공정하고 대가는 두리뭉술한 짐. 그럼에도 나는 내일 출근을 할게 뻔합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공청회가 열리고 안전위는 컴퓨터 및 다른 조종사들의 시뮬레이션 결과로 설리를 압박합니다. 하지만 설리는 시뮬레이션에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인적 요소, 즉 돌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당황과 두려움 속에서 자신의 경험, 지식 등 모든 것을 총동원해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는 주체인 인간이라는 요소를 반영할 것을 요청합니다. 안전위는 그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세대 충돌 후 대기시간 삼십오 초를 추가해 조종사 시뮬레이션을 중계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모든 조종사들은 착륙에 실패합니다. 휴식을 요청하며 부기장 제프와 함께 공청회장을 나온 설리는 제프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자랑스럽다고. 우리는 그 위험한 순간에도 우리 일을 했다고. 일을 하지 않던 시절, 돈, 보람, 재미와 같은 것들을 얻기 위해 사람들이 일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주는 일이나 보람이 가득한 일, 그것도 아니면 가슴 뛰는 재미난 일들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사회인이라는 열차에 오르니 나는 그 세 가지 중 어느 것도 아니면서 또 어느 것도 아니지 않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신 열차 밖에서는 갖지 못했던 어떤 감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내가 맡아야 할 이 사회의 한 부분이 지금 막 생겨났다는 감각. 내 소임을 다해 이 부분을 채워야 이 사회가 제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감각. 이 감각은 돈, 보람, 재미는 아니지만 분명 내 삶을 이끄는 원동력입니다. 백오십오 명의 삶을 지킨 영웅적인 일을 해냈음을 증명한 설리의 소회는 단지 우리 일을 해서 자랑스럽다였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이 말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기 자신이 맡은 부분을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결코 쉽지 않은 자찬입니다. 그리고 어제와 다름없는 오늘을 맞이한다는 건 우리의 각자의 일을 다하고 있을 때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영화 설리, 허드슨강의 기적이 공감됩니다.
I need to take a quick break.
What did you think? Hearing the C V R just now. I'll tell you what I think. I'm just so damn proud. And you, you were right there through all that distraction, with so much at stake. We did this together. We were a team.
Thanks, Sully.
We did our job.
We did our job.